안녕하세요. 지메입니다. 이번에 제가 화장품 판매랑 교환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물품은 이렇게 있고 일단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에뛰드하우스 페이스 컨디셔닝 크림 라이트. 요거는 피부 화장 전에 발라주시면 화장 잘 먹는, 피부 그런 거 잘 먹는 그런 베이스 같은 거고요. 양은 반 이상 남았습니다. 요거는 마몽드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2호 브라운이고요. 요만큼 남았습니다. 깨끗이 사용했고요. 위에는 이렇게 브러쉬 있습니다. 다음 이거는 <clears throat> W랩 3D 페이스 쉐이딩 스틱입니다. 이거는 제가 쉐딩을 잘 안해서 거의 안 썼던 제품인데 이렇게 이런 쉐딩 스틱이에요. 보시면 양은 이렇게 많이 남아있고요. 이건 제가 딱 두 번 사용해봤어요. 이거는 미샤 Lasting Painting Tint Wicked 핑크 색상입니다. 이건 한 세네 번 정도 사용을 했고요. 이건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트렌드 1호 서장시 같은 가을 분장이고요. 이거는 색깔이 나는 게 아니라 살짝 펄감만 주는 그런 섀도우예요. 두 번 정도 사용했어요. 이건 한 반 정도 남았는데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드롭 BB 1호 청초한 아이보리입니다. 21호 분들이 쓰시면 맞아요. 이거는 픽싱 틴트입니다. 에이프릴 스킨 블러디베리 색상이고요. 이것도 제가 한 세네 번 정도 사용을 했어요. 약간 레드, 핑크 레드? 그런 색상이고요. 이거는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젤 틴트 2호 애쉬 브라운인데 블랙 브라운색이에요. 이거는 타투 같은 건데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인터넷 쳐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이거는 두 번 사용해봤어요. 이건 헤라 뷰러입니다. 뷰러. 그다음 이건 에뛰드하우스 리얼 파우더 쿠션 라이트 베이지 21호 분들 쓰시면 맞고요. 이게 아리따움 퍼프인데 빼달라고 하시면 빼드릴 수 있고요. 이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리따움 풀커버 리퀴드 컨실러 1호 라이트 베이지. 이건 진짜 제가 컨실러를 안 써서 딱 세네 번 정도 사용한 건데 이것도 안 접힐 정도로 사용 안 했습니다. 이거 두 개는 렌즈인데요. 이건 아예 뜯지도 않은 새 거입니다. 이렇게 트로피칼 3 컬러이고요. 이런 색상이에요. 그레이 색깔이고 무도수입니다. 그다음 이거는 여기가 뜯겨졌는데 이것도 무도수이고요. 이건 이성경이 껴서 엄청 유명한 그 썸데이 브라운 색상입니다. 이런 색상이고요. 안에는 이렇게 렌즈 있어요. 이렇게 모두 판매랑 교환을 하고 있고요. 교환은 잘 안 받고 판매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